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제이피가 오늘은 경기도에 왔는데요. 여기는 지역번호를 공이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고요. 서울의 금천구와 구로구에 둘러싸인 사실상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입지를 가진 위치가 될 텐데요. 바로 트리우스 광명이 되겠습니다. 브리핑을 도와주실
안녕하세요. 트리우스광명 원하임 실장입니다. 광명시 광명 일 동 십이 다시 이 번지 일원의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대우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롯데건설이 컨소시엄으로 진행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당사업지는 지하 삼 층에서 최고 삼십오 층까지 총 이십육 개의 동으로 삼천사백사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분양평형은 삼십육 타입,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 백이 타입 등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세대 구성원에 맞게 선착순 분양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의 모형도를 보시면 일 단지와 이 단지로 나뉘어서 공급되는데요. 남향 위주의 동배치와 단지 내 지상에는 어린이집과 시니어 가든, 커뮤니티 가든, 생태 연못과 외곽 산책로 등을 활용한 친환경적인 공원, 공원형 아파트로 설계하였고, 주차는 백 퍼센트로 지하 주차장에 세대당 일 점 이사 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역 광명사거리역 칠 호선역에서요. 도보로 약 십 분 내외의 거리가 되겠고요. 이 역 주변에는 광명 전통시장과 롯데시네마와 이마트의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한강에서 내려오는 안양천의 줄기가 목감천으로 나눠져서요. 이쪽에서 산책을 하실 수 있고요. 안양천을 경계로 바로 국가산업단지인 가산 디지털단지와 구로 디지털단지가 바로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상업지역은 이 철산역에서 로데오 거리를 통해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광명 뉴타운 구역에서 바로 이 구역에 해당하는 트리우스 광명의 위치를 보고 있으십니다. 조금 더 멀리 가시면 광명역의 광역교통망과 이케아와 코스트코를 이용할 수 있는 대단지 세대의 생태 연못과 잔디광장, 산책로까지 갖춘 환경이 되겠습니다. 커뮤니티 구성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일 단지와 이 단지에 실내 골프클럽과 사우나 시설, 피트니스 클럽과 라운지, 청소년 문화의 집 등 남녀노소 이용할 수 있는 다채로운 시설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높은 층고를 활용한 택배 차량 진출입에 대한 설계가 반영이 되어 있고요. 빠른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은 세 개의 유닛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삼십육 타입은 아쉽게도 완판이 되었어요. 그래도 오셨으니까 투어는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거실과 분리형 룸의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왼편에는 이제 신발장이 위치해 있고요. 복도식으로 쭉 들어와서 보시면 가장 첫 번째 방이 왼편에 있고 일자형 주방이 이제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좌측편에 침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룸이 있고요.
네, 일 점 오 룸 구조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자형으로 된 이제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고 붙박이장과 냉장고장, 그리고 주방과 형, 이제 거실 이렇게 위치한 모습.
거실과 방 사이에 있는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티비장이랑 붙박이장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제 거실 겸 이제 수납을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어요.
이번에 들어갈 곳은 오구 에이 타입이 되겠는데요.
분양이 마감이 임박된 상태로 소수의 이제 호실만 남아있는 편입니다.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도 만약에 관심이 있다면 좀 서둘르셔야 될 것 같고요. 현관에 들어서면 오른편에 신발 수납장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실-, 네, 첫 번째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을 하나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어떻게 되나요?
전 상품이 이제 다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오, 무상.
네.
좋습니다. 네. 이곳은 거실과 바로 이어지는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거실은 가운데 우물형 천장을 갖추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통창을 보여주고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주방이 되겠네요.
네, 기역자형 주방으로 이제 구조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다용도실, 세탁실이랑 이제 보일러실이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주방 위쪽에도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이제 인테리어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과 바로 오른편에 있는 안방이 되겠네요.
네, 안방은 이제 비확장형 발코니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천장에 보시면은 이제 빨래 건조대가 이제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안쪽에 실외기실과 비상 대피 공간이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이 펼쳐질 텐데요. 파우더 공간이 되겠죠. 화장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는 뭐가 있죠?
네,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안방에서 쓸 수 있는 욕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안방에서 나왔을 때 업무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곳이네요.
네, 이십오 평이지만 방이 총 세 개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 젊으신 분들은 서재방이나 이제 드레스룸 용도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곳은 팔십사 타입이 되겠는데요. 유닛은 팔십사 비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팔십사 B타입이랑 C타입은 구조는 이제 동일한데 이제 현관의 입구 동선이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큰 평수를 원한다 하시면 삼십팔 평형인 백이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인데요. 방이 총 세 개가 아니라 방이 총 네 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팔십사 비 타입 거실과 방 세 개의 구조와 팬트리를 갖춘,
네, 현관으로 들어서면 양쪽에 두 개의 신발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좌측편에 첫 번째 방이 나오네요.
네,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은 양쪽으로 해서 수납이 두 칸 정도 들어가는 붙박이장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큰 창호와 시스템 에어컨을 갖춘 자녀가 쓰기에 좋은 방이 될 것 같고요. 복도를 따라서 가면은 나오는 두 번째 방이네요. 어, 실장님.
네.
근데 여기 붙박이장은 없을까요?
아, 붙박이장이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히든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우와, 붙박이장이 아니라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인데요.
방에서 바로 나오게 되면 욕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안쪽에는 욕조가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 수납장이 있고요. 바닥은 난방이 들어올까요?
네, 저희는 바닥 난방도 이제 다 들어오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나칠 수가 없는 팬트리 공간이 나왔습니다.
복도 팬트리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디어 집의 중심 역할을 하는 거실 주방 공간에 왔는데요. 여기는 타워형 구조가 되겠네요.
요즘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구조인데요.
여기 귀여워 보이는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요.
트리우스 광명에서는 아일랜드 식탁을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 재질로 해서 기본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 그리고 안쪽에는 세탁실로 이용 가능한 다용도실이 있고요. 넓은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창호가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과 이제 동선이 기역자형 주방이랑 마주보고 있어서 이제 주부님들이 살림하시기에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거실은 한쪽 면이 통창으로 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가운데는 우물형 천장으로 갖춰져 있는 거실 주방의 모습이고요. 거실과 맞대고 있는 안방입니다. 여기 안방이 왜 이렇게 넓어요?
고객님분들도 넓은 안방을 조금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부분도 있고요. 비약장 발코니랑 화장대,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에는 이제 발코니를 갖추고 있고요. 발코니 수전이 있어서 청소 또는 이런 화분을 가꾸는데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아침에 뭔가 바쁜 공간이 될 것 같은 곳이네요.
<laughs> 네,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화장대에서 이제 가꾸시고 맞은편에는
해바라기 수전을 갖춘 샤워 부스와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을 갖추고 있고요. 여기도
네, 난방이 당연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드레스룸을 갖추고 있고요. 트리우스 광명에 대한 랜선 임장을 마쳤습니다.
네, 광명 부동산 투자나 내 집 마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계약과 동시에 고객님들의 세금을 조금이라도 아끼실 수 있게끔 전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약을 위해서는 십 퍼센트의 자금이 필요한가요?
네, 저희 현장은 계약금 십 퍼센트에 중도금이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타 현장이랑 이제 비교해 보셨을 때 저희가 입주 기간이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제 기간이 짧기 때문에 중도금 이자에 대한 발생 비용을 조금이라도 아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트리우스 광명은 정당 계약이 종료가 되었고요. 잔여 호실에 대해서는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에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먼저 연락을 주신 분이 좋은 호수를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서 광명 뉴타운에 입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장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